반갑다. 내일 학교 갈 생각에 자퇴할까 고민하는 나다. 오늘은 공부 못하는 찐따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한다. 먼저 이 찐따들의 가방은 일진한테 처맞는 나의 자존감보다 가벼운 게 왜 들고 다니는지 모르겠다. 그렇기에 항상 공부는 인생에서 필요 없다 생각하고 시험 망쳐서 우울해하는데 매번 망치면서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구는지 모르겠다. 어차피 평소에 신경도 안 쓰면서 시험 기간에만 왜 예민하게 구는지 생각해봤으나 결국 생각하기를 멈추고 자리로 돌아갔다. 그 다음 특징은 수업 시간에 맨날 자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선생님이나 영화 보여주면 우딜급 태세 전환을 하는 게 역겨워서 뚝배기를 깰까 생각했지만 그러려면 내 뚝배기를 먼저 깨야 될 것 같아서 이내 생각하기를 멈췄다. 그리고 이 가련하고 역겨운 생명체는 항상 자신의 귀를 자기 방 문 마냥 닫고 사는데 그래서 그런지 시험 날짜를 알려줘도 못 듣는 경우가 넘쳐 우주로 보내버려야 할 정도로 많다. 마지막으로 같은 반 친구들에게도 은근히 무시받는데 정작 자기들은 마음만 먹으면 구십 점도 가능하다고 말하는 거 보면 평생 노력이란 노력은 다 안 했을 것 같다. 이상으로 나의 주관적인 논리와 생각을 펼쳐봤으며 영상을 봐주시는 분 모두 감사드립니다.